네, 사반 가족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와, 아니 오늘 하루 종일 날씨가 너무 좋았는데 또 지금 들어오면서 보니까 빗방울이 떨어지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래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도 퇴근길에 우산 잘 챙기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음.
이 무사히 퇴근 잘 하시고요. 어, 저희는 오늘도 백다혜 아나운서 그리고 장영준 기자 제 옆에 자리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먼저 첫 번째 안건은 푸처 미리 보기로 가겠습니다. 가족극장으로 내용 확인해 볼 텐데요. 함께 보시죠.
너 걷지 말라고 했지. 뛰어! 네가 뭔데 친구를 때려. 반성하면서 뛰어!
저기요. 제가 아까부터 봤는데요.
아, 네, 죄송합니다. 좀 시끄러웠죠?
네, 너무 시끄러워요. 그리고 애 잡겠어요. 그만하시죠.
아, 아줌마, 저, 저 아이 아빠인데요. 지금 훈육하는 겁니다. 그냥 가세요.
아줌마? 저 아직 삼십 대거든요. 그리고 아저씨 조폭같이 생겨서 더 무서워요.
조폭? 내가 애를 때리기를 했어. 뭘 했어? 왜 참견이냐고요.
왜 반말하세요? 나 신고할 거야. 내가 다 봤어. 아까부터 다 봤어. 아가, 이리 와보렴. 어디 다친 데 없니?
이거 보세요, 아줌마. 제 아들이라고요.
누가 자기 아들을 이렇게 굴려요. 누가 봐도 학대구만. 신고할 거야.
훈육이라고요, 훈육!
네, 오늘의 안건입니다.
어, 어떤 상황인지 대충 알 것 같습니다. 어떤 안건이죠?
네, 훈육과 학대 사이 두둥탁인데요.
네.
아버지인 사연자가 자식을 훈육할 수 있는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질문해 왔습니다.
아, 오늘 사건은 근데 안건은 저희가 셋 다 부모가 아니잖아요.
음, 네.
그렇다 보니까 좀 가족 여러분들의 의견과 참여가 더 절실한 안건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어려워요. 음.
많이들 좀 댓글 남겨주시고요. 어떻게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사연자들이 친구한테 놀림을 계속 받다가 참다 참다가 한 대 때린 거예요, 친구를.
네. 아, 놀렸는데 또 때렸구나, 그걸.
네. 그래서 문제가 됐는데 그 문제는 해결이 잘 됐어요. 근데 이제 사연자는 아버지로서 이거 강력하게 경고를 해야 된다.
어, 네. 왜요?
이거 고쳐야 된다.
아, 폭력을 썼으니.
두 번 다시는 네, 이런 일이 없도록. 그래서 아들을 운동장에 데려가서 뺑뺑이 있죠.
아, 네. 계속 다, 돌, 달리게 하는 거죠.
뺑뺑이를 시켰어요. 네, 그러고 있는데 이제 주변에서 아이 이렇게 훌-, 훈육하면 안 된다. 공공장소에서 이러지 마라. 이런 지적을 받은 거죠. 모르는 사람들한테.
오.
뭐 아빠 입장에서는 군대나 과거 학창 시절에 받았던 그런 벌이나 체벌, 육체적으로 좀 힘든 훈육을 하신 것 같은데 때리거나 폭행은 아니지 않습니까?
음. 네.
물론 그래도 이제 공공장소인 운동장에서 어, 소리치고 다그치고 한다면 함께 이용하는 주민들이 좀 불편할 수는 있겠죠.
아니, 근데 불편한 것도 불편한 건데요.
네.
이게 지금 그냥 아빠랑 아들이 나와서 아들이 막 달리고 있어. 그런 상황이면 주민들이 이렇게까지 이게
음.
음, 음.
다가와서 참견을 했을까 싶거든요. 그러니까 남들이 봤을 때 좀 강압적으로 보이는 부분이 있었던 거 아니에요?
네.
그랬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냥 단순한 뺑뺑이가 아니었을 것 같고, 물론 사연자의 자세한 입장을 더 들어봐야 알겠지만 조금 과격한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사실 이 부분은 이제 사연자 얘기를 들어서만 알아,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그 주변 사람들 그 개입하셨던 분들의 얘기를 좀 들어봐야 되는 부분인데 사실 저희는 이 사연자 그 입장 바탕으로 해서 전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알 수는 없다는 점 일단 좀 전해드립니다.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렇죠. 네.
어, 그래서 일단 이 남들이 봤을 때 어쨌든 좀 강압적으로 보였다. 이거 맞는 걸까요?
강압적으로 보였을 것 같고요.
네.
네.
아까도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네.
음, 음.
네.
강압적으로 보였을 것 같습니다. 어, 네.
근데 강압적인 훈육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는 사실 반대예요. 강압적인 훈육 방식.
음,
그럼 어떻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세요? 네.
저라면은, 아, 물론 친구를 때린 거 잘못했죠.
음,
잘못했는데 이거를 똑같은 폭력 수준의 강압으로 가르쳐서 될 건 아닌 것 같고, 저라면은 반성문을 쓰게 할 것 같아요.
음.
그냥 반성문도 너 반성문 써와 이런 화를 내는 게 아니라 그때 친구를 괴롭, 친구가 괴롭혔을 때 어떤 기분이었는지, 또 왜 때렸는지, 그리고 때리고 나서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었는지, 친구에게 어떤 감정이 들었는지, 또 앞으로 이런 일이 생기면은 똑같이 그렇게 할 건지 좀 생각을 스스로 하게 만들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저는 백다혜 아나운서 말이 다 좋은데 전 두 가지 의문이 드는데 일단 첫 번째로 그런 이상적인 교육관을 모든 개별 상황에 다 적용할 수 있을 것인가,
네. 네. 맞아.
음,
내 화를 참고.
맞아. 맞아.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어, 같은 폭력적인 방법으로 이렇게 벌하는 게 맞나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아들은 사실 요렇게 때렸지만요.
네. 네.
이 사연자는 아들을 직접 뭘로 때리진 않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건강한 방식이잖아요. 달리기 시키는 거.
음.
그래서 약간 두 가지 부분이 어, 조금 저는 걸리는데 어떻게 보세요?
저는 그 반성문 말씀해 주셨잖아요. 마, 많이 혹시 써보셨나요?
네. 아, 저는 반성 조금 써봤어요.
써봤죠.
아니, 저는 꽤 써봤거든요.
<laughs> 아, 그래요?
근데 이 반성문에도 사실 양식이라는 게 있어요.
아, 그 있죠.
어, 선생님 죄송합니다.
템플릿이 있어요.
어, 사과를 쭉 하다가 제가 만약에 다음에 또 하면 열 대를 맞겠습니다. 열 대 더 맞겠습니다. 이런 식의 양식이 있어.
아, 그쵸.
근데 이게 음,
이게 그 사건을 일단 서술하고 그때 내가 어떤 마음이었는지 서술하고 앞으로 또 하지 않겠다는 다짐을 넣고 또 하면 어떻게 되겠다는 다짐을 넣고 이 양식만 있으면 모든 반성문을 다 쓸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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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으로 음. 그 끝에는 항상 앞으로 하면 만약에 더 하면 또, 또 잘못하면 열 대 더 맞겠습니다. 근데 이 맞겠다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반성문 쓰기 전에 일단 한 대 맞고 시작을 해요. 사실은 저 같은 저랑 비슷한 또래 남자애들은 다 경험이 있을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음.
맞고 나서 반성문을 쓰지 반성문 쓰고 맞진 않거든요.
네. <laughs> 아, 이게 큰 차이가 있네요.
그러니까 이게 음, 어, 그 큰 차이가 있죠. 그래서 아마 반성문도 반성문인데 조금의 훈육이 좀 있을 맞는 것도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긴 하는 거죠.
어, 근데 반성문 쓴다고 강압하면서 팔이랑 손이 아프대요. 또 이런 <laughs> 의견도 있으셨고요.
맞아요.
그럼 훈육 어떻게 해야 될지 지침서라도 좀 나라에서 만들어주면 좋겠다 하셨는데 사실 이게 부모들의 좀 진짜 <laughs> 이 솔직한 마음이지 않을까 싶어요.
아, 네, 진짜 어렵네요. 네, 진짜 어려워요. 네.
근데 그래도 뭐 반성문 다 좋아요. 좋은데 엄할 땐 좀 엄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저도 그게 고민이거든요.
응.
저는 출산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음.
음,
사례들을 보면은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 근데 폭력은 아까 이상주의적인 교육관이라고 하셨는데 저는 폭력은 절대 안 된다. 어떠한 경우에도. 그런 게 있지만 저도 인간이잖아요.
음. <laughs> 그렇죠.
어, 화가 나면은 욱해서 막 소리 지를 때도 있을 거고 이놈 자식 하면서 엉덩이 때릴 때도 있을 거고.
어. 어. 아, 살짝 가족 극장을 생각하니까 갑자기 약간 상상이 됐어요.
네. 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바람직한 게 뭘까 진짜.
뭐예요, 진짜?
너무 어렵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뭐.
바람직하다는 건 사실 한낱 인간으로서 그걸 알 수는 없지만 <laughs> 그래도 매로 맞으면 어떻게 됩니까?
네.
정신이 차려지죠. 매 딱 맞으면 오, 야, 내가 잘못했구나.
아, 정신
오, 야, 너무 아프다.
근데 안 그런 애들도 있어.
아니야.
삐뚤어져야지 이러면 어떡해요?
맞아.
맞으면 아파. 맞으면 적당히 맞으면 아프고 반성하게 되고 그 행동을 똑같이 하지 않게 돼요.
아, 네.
그래서 이게 좀 어느 정도 효과는 있다.
어. 네.
다만 폭력은 좀 나쁘다.
그럼 어디까지가 폭력이고 어디까지가 체벌이에요?
때리는 게 폭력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깊은 토론을 해야 되는데 제가 하고 싶거든요, 오늘. 근데 이 가족회의가 시간이 어떻게 됩니까?
네.
십이 분의 러닝타임이 있단 말이지. 부족해. 그러니까 이건 넘어가도록.
아, 요렇게 쏙 <laughs> 넘어가신다. 당구의 신님이요.
네.
운동 뺑뺑이면요. 학대도 아니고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하셨습니다.
음.
그리고 고스턴터님이 그러다가 오은영 선생님 만나실 것 같아요. 금쪽이로 바른 사람님도 그저 육아는 실전이라 힘들죠. 또 이런 의견들 주셨는데 아, 자, 그럼 일단 아, 훈육과 체벌 알겠습니다.
음.
다 알겠는데 좀 더 그 이전 상황으로 돌아가 보죠. 이 아들이 자기가 계속 놀림을 받다가 한 대 딱 때린
음.
음,
상황이잖아요.
네.
음.
그럼 이 상황에서 아버지가 아들을 그래 잘했다 하지 않고 너 이거 혼나야 되는 상황이야 라고 보신 거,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일단 공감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 행동이 잘 했다가 아니라 그동안 아들도 뭔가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부분은 한번 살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요?
훈육하기 이전에. 후, 난 훈육 후든.
어떻게 보세요?
굉장히 진리에 가까운 말씀. 아멘. 약간 이런 느낌인데 요즘 사건 사고가 많잖아요. 괴롭힘 정도는 모르겠어요. 애가 얼마나 큰 괴롭힘을 당했는지 모르겠는데
네. 아, 맞아요. 그게 궁금한데.
음.
그게 적든 크든 애가 얼마나 힘들었으면 주먹을 날렸겠어요. 그러니까 하지만 그렇다 한들 폭행은 어떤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다.
음.
지금 오늘 굉장히 오락가락 하시는데 그래서 때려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
말아야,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안, 안 되지.
아들을?
안 되는데
어.
아들을 때리면 안 된다는 거죠.
훈육의 포, 훈육이라는 것을 조금 더 넓게 좀 보야, 봐야 되지 않을까.
아, 때리는 건 안 되는데 아들도 부모님도 안 되는데.
기본적으로 때리는 건 절대 안 되죠. 그건 절대 안 됩니다. 예, 다. 음, 그러니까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 어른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개입할 수 있는 방안을 좀 더 탐구해보면 어떨까 싶은 생각을 하긴 합니다.
음, 그래. 놀린 친구가 제일 나빴네, 처음부터.
네, 그리고 그 한 대 친 심정은 이해할 수 있죠.
음,
아, 전 이해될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해, 근데 그 심정이 폭력으로 이어져서는 안 된다고 가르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해는 되지.
그럼 우리 살면서
음, 음,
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때리겠어요.
그것도 맞기는 맞습니다.
네.
저희 이거 가족 여러분 투표 받아봤잖아요. 저희는 이거 저희 의견보다도 그 많은 경험이 있으신 가족 여러분들 의견이 정말 궁금합니다.
음. 맞아요. 네. 어, 강압적 학대다가 이십 퍼센트, 네,
아, 그래요?
음.
훈육입니다가 팔십 퍼센트 나왔습니다.
의견도 좀 전해주시죠.
네. 홍영경님, 이 경우 아니어도 집에서의 이 정도 훈육도 안 된다면 올바른 어른이 될 수 있을까요? 라고 하셨고요.
네.
이현준님, 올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한 어느 정도의 훈육은 필요, 아니 필수라고 생각합니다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세라토님, 언제부터 밖에서 자식을 망신 주는 게 훈육으로 바뀌었습니까?
아,
본인이 나는 자식 교육 철저한 부모라는 걸 과시하는, 과시하는 걸로밖에 안 보입니다. 이런 의견도 있었어요.
알겠습니다. 그 반픽에서 좀 더 털어보고요.
음.
저희 사건 미리 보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어떤 안건인가요?
네, 성관계 놀이하자는 초등생 두둥.
음?
자, 대낮에 서울 시내 한 아파트 단지에서 초등학교 고학년으로 보이는 남학생들이 저학년 여학생들을 찾아가서 어, 성추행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네.
성관계 놀이를 하자면서 회유하고 자기 속옷을 내려서 성기를 보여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음. 아, 근데 지금 공지 내용이 나가고 있는데요. 저거 보면요. 어, 잘 안 보이시겠지만 그렇게 써 있어요. 남학생이 여학생에게 성관계 놀이를 하자, 돈 줄게, 얼마면 돼 이런 소리 했다는 건데 도대체 이런 말을 어디서 배운 걸까요, 얘네가?
제가 추측하건대 뭐 유튜브나 에스엔에스 아닐까 싶기도 해요. 요즘 음란한 콘텐츠가 좀 많이 있잖아요.
아, 이거 웬일이야, 진짜.
충격적이네요, 진짜.
이 여학생들 트라우마 어떡할 거예요, 도대체?
그러니까요. 근데 아, 참 이게 참 문제가 많은데 저도 이 사건을 접하고 사실 충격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남학생들이 왜 저런 행동을 했을까?
음. 음.
어른들의 성매매나 성범죄가 저기 사실 다 녹아 있다고 볼 수 있잖아요.
맞아요. 애들 나이는 어린데 지금 저 범죄 행태가 거의 성인의 행태랑 거의 비슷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또 봐야 되는 게 사실 유튜브나 에스엔에스에서 저런 걸 보고 모방했다고는 생각할 수 있는데 단순히 봤다고 해서 저걸 행동으로 옮기는 애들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네. 음.
저는 이거를 좀 진지하게 보고 이런 행동을 옮겼다는 거, 그리고 단순히 모방이자 성적 호기심 때문에 이런 행동을 했는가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좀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근데 이 아이들이 무슨 뭐 법적으로 대단한 처벌을 받지는 않을 거잖아요.
아, 근데 이거를 이런 일이 애초부터 발생하지 않게 좀 교육을 조금 잘 시키면 좋겠어요.
네.
성교육을.
음.
성교육을.
네, 사실 지금 왜냐하면 어린애들도 에스엔에스 이런 음란 콘텐츠에 노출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것도 좀 정비가 필요할 것 같고, 특히 아까 말씀하셨지만 그 여학생들 트라우마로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거예요?
음. 네.
그리고 일상 공간에서 벌어진 일이라고 하면 그럼 집 갈 때도 너무 아, 괴로울 것 같은데.
음. 아, 아이 키우기 너무 불안할 것 같은데 또 근데 제가 교육팀 출입했었잖아요.
네. 네.
선생님들 만나면 엄청 억울해하세요.
어떤 부분?
우리가 성교육 안 하는 줄 아냐. 다 했다. 다 하고 사실 우리도 다 받았잖아요.
음.
저도 기억나거든요. 다 아는데 하는 거라는 거예요.
음.
나쁜 짓인 걸 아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어떻게 하면 좋아요, 도대체? 신비주의 남쌤님이 답을 주셨습니다.
어떤.
뺑뺑이를 마라톤 풀코스로 돌려라. <laughs> 네, 이런 약간 의견을 주셨네요.
이 뺑뺑이로는 안 되는데, 이, 이 사례는.
아, 그러니까요.
뺑뺑이로 안 될 것 같은데.
훨씬 좀 얘기가 다른데. 아무튼 저희 오늘 시간 관계상 사건은 여기까지만 다뤄보고요. 이 자세한 내용은 이어지는 본방에서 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방사수 해주시고요. 저희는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가족 여러분, 사반합니다.